학폭 논란으로 구설수에 올랐던 쌍둥이 자매 이다영, 이재영이 그리스 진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녀들의 해외 이적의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국제 이적 동의서 아이티씨였는데요. 지난 이십팔 일 국제배구연맹은 대한민국 배구협회 측에 쌍둥이 자매의 국제 이적 승인을 위한 최종 공문을 보냈습니다. 공문의 내용은 배구협회가 한국 시간으로 이십구 일 오후 일곱 시까지 쌍둥이 자매의 그리스 피에이오케이 구단으로의 이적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받을 계좌번호를 알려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추가로 마감까지 계좌번호를 전달하지 않을 경우 국제배구연맹의 직권으로 쌍둥이 자매의 아이티씨 발급을 진행한다는 방침을 덧붙였습니다. 여자 배구의 간판 스타였던 쌍둥이 자매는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이 진행 중이던 지난 이월 학교폭력 가해자로 지목됐었습니다. 중학교 동창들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그들의 수차례 폭력을 일삼았다고 폭로한 것인데요. 결국엔 소속팀 흥국생명의 무기한 출전 정지, 배구협회의 국가대표 영구 박탈 징계를 받았었습니다. 그러나 배구판을 난장판으로 만든 쌍둥이의 이후 행보는 자숙이 아닌 선수생활 연장이었습니다. 그녀들은 지난 유월 터키 스포츠 에이전시 씨에이에이엔을 통해 그리스 B클럽 피에이오케이로의 입단을 타진했고, 배구협회에서 그리스 이적에 필수적인 아이티씨 발급을 거부하자 최고 권위기관인 에프아이브이비로 경로를 우회해 아이티씨 직권 승인을 요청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한국에서는 선수 활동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지자 그 윗단계에 직접 연락을 한 것으로 이해하면 되는데요. 이러한 사태는 결국 쌍둥이 자매가 논란에 대한 제대로 된 사과와 합의 없이 한국을 떠나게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해명은 사건 직후 강제로 쓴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는 자필 사과문 공개가 전부였습니다. 오히려 지난 유월 말 한 방송 매체 인터뷰를 통해 잘못을 인정한다면서도 칼을 휘두른 건 사실이 아니다, 손에 들고만 있었다 라는 등의 황당한 해명을 하기 일쑤였습니다. 흥국생명 측에는 무기한 출전 정지, 협회 측에서는 국가대표 영구 박탈 징계를 내린 지금 한국에 쌍둥이 자매가 있을 곳은 없습니다. 분명 V리그와 국가대표팀에 복귀할 수 있는 여러 방안이 존재했겠지만 그들은 현역생활 연장을 택했습니다. 그들 스스로 내린 결정이기에 아마 후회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피해자들을 향한 폭력에 대한 후회가 있었길 바랄 뿐입니다.